돌아오셨군요. 고생하셨습니다.
아저씨는 진찰받으러
아, 전 괜찮아요. 희망이나 이 섬에서 오래 살았던 주민들이 진찰을 받는 게 먼저니까. 그리고 전 이미 이 섬에 뼈를 묻기로 했으니까.
도대체가 왜 다들 죽으려고 안달인 거죠?
그야 희망이 없기 때문이죠. 뭐 나가봤자 사채업자들이 저를 쫓기나 할 테니.
얼만데요?
네? 뭐가요?
아저씨가 진 빚 얼마냐고요?
듣고 놀라지 마세요. 한 오억쯤 됩니다.
뭐야 그게? 내가 이겼네요. 와, 신나라.
이겼다고요? 아니, 그게 무슨 소리죠?
빚 액수 말이에요. 전 육억 넘거든요. 그러니까 내 승리예요.
에? 에? 제가 도와드릴 일이 있을... 자, 잠깐만요. 육억이 넘는다고요? 당신 빚이요? 하지만 당신은 사채업자잖아요. 빚을 갚는 쪽이 아니라 뜯어내는 쪽 아니었어요?
사채업자 아니라니까요. 사채업자한테 고용된 수구먼이지. 빚을 갚으려면 수구먼이 되는 방법밖에 없었어요.
그럼 당신 본인의 빚을 갚으려고 사채업자의 심부름꾼 노릇을 하고 있는 거예요?
그런 셈이죠. 말하고 나니 더 우울해지네. 애초에 업자들도 그럴 셈으로 저한테 돈을 빌려준 거였어요. 위상력을 쓸 줄 아는 수구먼 같은 거 쉽게 구할 수 없을 테니까요. 덕분에 저는 이 바닥에서 악명 높은 전설의 수구먼이 됐죠.
몇 년이나 더 이 일을 해야 하는데요.
글쎄, 대충 이십 년 정도? 아, 얼마 전에 그것 때문에 좀 늘었겠구나. 한 이십일 년 정도 걸리겠네요.
그럴 수가...
이제 알았죠? 인생이 시궁창 한복판인 건 아저씨만이 아니에요. 저도 시궁창을 절찬리에 기어다니고 있다고요.
어, 음, 알겠습니다. 근데 대체 어쩌다가 그 정도의 빚을 지게 된 거죠? 은하 씨는 아직 어리시잖아요.
신경 끄세요. 개인 사정이니까.
아, 알겠습니다. 그럼 질문을 바꾸죠. 어떻게 절망하지 않을 수 있었던 겁니까? 그 나이에 그 정도 빚을 지고서 어떻게 다시 움직일 수 있었던 거죠? 나는 그러지 못했는데.
절망해서 모든 걸 다 내던져 버렸는데.
딱히 절망을 안 한 건 아니에요. 죽어라고 했었고 지금도 하는 중이지. 근데요, 그거랑은 별개로요. 모든 걸 포기하고 내던져버리면 예전에 그 선택들이 다 잘못된 선택이 되어버릴 것 같았어요. 내가 옳다고 믿고 선택했던 게 다 삽질이었다고 인정하는 것 같아서요. 그게 싫었을 뿐이에요. 뭐, 실은 삽질한 게 맞긴 했지만.
은하 씨. 어, 어, 이건 탐지기에 반응이 있군요. 아이들이 진찰을 받으러 간 길목에 위상 능력자 반응이 있네요. 저쪽 그룹에도 위상 능력자가 두 명이 있다곤 하지만 지금쯤 아이들과 같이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 탐지기에 포착된 건
섬의 관리자, 그 빚쟁이겠군요. 좋아요. 얼른 빚을 토해내게 하겠어요. 그래야 나도 이 시궁창에서 벗어날 수 있을 테니.
너무 갑자기 말 걸지는 말아주세요.